이 중계를 듣거나 골프 방송을 보면 종종 플라이어 lie라는 단어를 좀 접하게 되거든요.
예.
근데 이게 좀 어떤 상황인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이 듣고 싶은데요.
플라이어 라이.
네.
그러면 혹시 제가 예원 씨한테 하나 물어보는데 플라이어라는 게 혹시 어떤 건지 아세요?
네네. 플라이어, 뭔가 떠 있는 듯한 느낌.
예. 플라이어. 예.
네.
플라이어라는 거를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공이 굉장히 멀리 간다라고 일단 생각 하나 하셔야 돼요.
아.
플라이어 lie는 한마디로 공이 되게 멀리 간다.
음.
그래서 플라이어가 일단 공이 멀리 가는 상황, 그리고 플라이어 lie는 이 lie가 치면 공이 멀리 가는 lie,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좀 더 아마 이해가 좀 더 잘 되지 않나요?
네. 아, 조금 더 멀리 나가는 상황을 그러면은 플라이어 lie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플라이어 lie냐면 우리가 러프나 페어웨이에 보면은 이물질이 좀 낄 때, 그러니까는 그린 방향으로 타겟 방향으로 잔디가 순결 역결이 있는데 순결 상황에 공이 살짝 들어간 상황에 그 잔디 때문에 우리 그루브의 공과 마찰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잔디가 생기면서 백스핀 양이 감소되면서 공이 멀리 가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러프에 공이 떨어지게 됐을 때요. 이게 단순히 러프에 빠진 상황인지 아니면 플라이어 라이 상황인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네, 아까 지금 방금 말한 대로 이게 순결이냐 역결이냐에 따라 보시면 돼요. 어느 상황에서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내가 핀 방향으로 잔디결이 나 있는 건 공이 멀리 가는 플라이어 lie라고 보시면 되고, 티박스 방향으로 잔디결이 나 있다는 걸 역결인데 이거는 공이 굉장히 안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잔디 방향. 어, 네. 음, 그럼 말씀해주신 대로 사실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면 거리 조절이 굉장히 힘들겠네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칠 번 아이언이 한 백육십 미터 정도 치는데 플라이어 lie에 들어갔을 때 약간 뒷바람까지 있으면 이백 미터까지도 치기도 하고요.
네. 음,
그런 식으로 내가 더 멀리 갈 걸 예측하고, 대신에 왜 더 멀리 갈 걸 예측하냐면 백스핀 양이 감소하기 때문에 랜딩 후에도 공이 많이 굴러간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 상황에서 클럽을 선택할 때도 영향이 좀 있을까요?
어, 클럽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백 미터라고 해서 내가 평소에 사 번 아이언을 치던 걸 치는 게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칠 번 아이언이나 육 번 아이언으로 조금 더 짧은 클럽을 쳐도 공이 더 멀리 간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뭐 이런 차이점에 따라서 클럽도 다르게 선택을 하게 될 텐데 스윙도 다르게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겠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플라이어 lie는 클럽 선택을 좀 꽉 차게 하라고 그러고 그냥 강하게 좀 치라고 더 해요.
아, 네.
그걸 살살 치려다 보면 오히려 그 잔디가 더 들어가면서 오히려 채가 더 안 빠져서 플라이어가 아니라 오히려 공이 더 안 나가게 돼서 클럽을 꽉 잡고 예를 들면 아까 말했듯이 이백에 칠 번 아이언을 치면서 더 자신 있는 스윙을 하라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러면 뭐 정리를 해보자면 클럽도 맞춰서 선택을 해야 하고 스윙도 조금 다르게 가져가긴 해야 할 텐데 이 외에도 좀 주의를 해야 할 상황이 있을까요?
네. 네.
플라이어 라이 상황에서?
일단 플라이어 lie는 랜딩 이후에 공이 많이 굴러간다라고 생각해서 플라이어 lie는 조금 너무 내가 길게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짧게 내가 플레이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또 다른 상황으로 궁금증이 있으면 찾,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